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 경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몇 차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고 또 오프라인 강의에서도 좀 중요하게 다룬 부분인데 한국 경제는 수출 의존도가 중국과 미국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중에서 중국의 의존도는 더 높아요, 미국보다. 그럼 우리 단순하게 생각해서 정말 단순하게 생각해 볼게요. 2008년도 때 금융위기 때 전 세계가 불황 속에 있었습니다. 왜냐면 미국이 어떤 수요를 해줘야 되는 나라인데 또 금융권에서도 증시가 다 폭락하고 하다 보니까 거품이 다 빠지다 보니까 전 세계 나라가 다 힘든 상황에 처해졌던 게 바로 2008년도 서브프라임 금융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왜 위기가 왔었냐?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역시도 금융자산의 거품이 있었고 더불어 부동산 거품도 약간 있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수출 주도형 국가인 우리나라가 미국으로 수출을 못하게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내수 시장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수요층들이 경제적 위기를 맞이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자체에서 생산되는 수출 품목들이 제한적이게 이렇게 수출이 줄어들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위기가 왔던 거죠. 다행히 이제 미국 경제가 다시 좀 거품이긴 하지만 미국 경제가 다시 딛고 일어서는 그림으로 또 가고 있고 수요가 또 안정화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경제 역시도 안정권으로 다시 돌아온 그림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가 중국 관련된 이제 경제 위기를 주목해야 된다는 게 어떤 의미에서냐? 바로 이런 의미에서입니다. 2008년도 서브프라임의 위기와 맞먹을 만한 또는 그 이상일 어떤 데미지가 우리나라에 충분히 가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대기업에서 생산 공장들이 공장을 돌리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뭐 차를 수출한다든지 또 아니면 뭐 스마트폰을 수출한다든지 노트북이든지 뭐 가전이든지 제품을 다 수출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대 수요 국가인 중국의 경제가 폭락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부 다 이제 이 공장들이 스톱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공장 역시도. 그래서 실제적으로 경제의 어떤 가동이 안 되고 돈이 안 들어오고 돈이 안 돌고 더불어서 돈이 안 도니까 은행권, 우리나라 은행권도 유동성의 문제를 겪게 되고 뭐 여러 가지 다 엮여 있는 거죠. 말하면 끝도 없죠. 예, 다 엮여서 이제 뭐 우리나라 부동산 역시도 또 이제 회수가 안 되니까 다 뭐 이러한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위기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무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주시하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거고, 어느 걸 주시해야 되냐 그러면 중국 은행을 주시하면 돼요. 어쨌든 경제 위기의 출발은요, 은행입니다. 은행. 무조건 은행이 파산한다. 아, 경제 위기 시작된 거예요. 우리나라 IMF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실물 경제를 이제 돌리는 데 있어서 실제로 돈이 지금은요, 돈이 돌아야 돼요. 계속적으로 경제가 다른 나라한테 빌리고 또 우리나라도 뭐 빌려주고 또 다시 회수하고 그러면서 이제 돈들이 돌아서 이제 유동성이 확보된 다음에 사업을 한다든지 대출을 한다든지 이게 실질적인 어떤 역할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돈들이. 근데 그 역할하는 게 은행인데 돈이 안 돌면 은행이 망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렵게 얘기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냥 기사 치시면서 중국 은행만 보시면 돼요. 아, 중국 은행이 지금 뭐 얼마 전에 뱅크런 사태 일어났잖아요. 중국에서. 그 경고예요. 경고 여러분. 안 좋은 거예요. 그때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중국 경제 위기가 진짜로 발생할 것인가? 저는 지금 많은 신호를 발생시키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게 필요해요. 사실은 이런 위기는요, 이전부터 늘 와 있었어요. 뭐 중국 지금 뭐 부동산 뭐 박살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또 박살 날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또 이제 저기 2017년도에는 뭐 중국의 가장 재산이 많은 뭐 어떤 사람이 부동산을 처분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얼마 전에는 또 그 뭐죠? 해외 중국 네. 또 얼마 전에는 예, 비트코인 쪽으로 뭐 돈이 또 뭐 옮겨진다 뭐 이런 얘기 이런 저런 얘기 많이 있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요, 핵심은 어떤 시발점이 딱 있어야 돼요. 시발점이. 그 위기가 다 있는데 이게 그냥 흘러갈 수도 있어요. 그냥 여태까지 흐름으로 보면은 그냥 막 말만 위기나 막 이러면서 그냥 결국은 뭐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고 또 흘러갈 수도 있어요. 시간 질질 끌다 뭐 2, 3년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떤 출발점이 필요한데 그거는 제가 앞서 얘기한 은행의 어떤 파산이라든지 또는 이제 미국이 지금 문제죠. 미국과 중국이 문제죠. 그래서 미국이 직접적으로 중국에게 무언가를 가한다. 실제적인 걸 가한다. 완전히 박아버린다. 아주 그냥 끝내버린다. 라는 어떤 합의를 딱 하는 순간 끝납니다. 그게 출발이에요. 이제 지금까지는 관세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풀었다가 쪼였다가 풀었다 쪼였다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중국의 어떤 내수 시장도 아니 수출 시장도 매출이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미국이 어떤 것을 고정시켜서 항복하라 이거예요. 그 전에 항복하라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완전 고정형으로 이제 합의를 끝내버린다. 안 좋게. 그러면은 그 이후로 이제 중국 경제가 진짜로 박살나기 시작하고 더불어 경제도 박살나기 시작하고 중국과 관련된 모든 나라들이 다 수출하고 있던 나라들이 죄다 위기의 상황에 이제 몰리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사실 이런 위기설에 대해서 나름 이제 알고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좀 알고도 있긴 하지만 저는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사실 오늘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럼 더 중요한 건 뭐냐? 항상 우리 주식하는 거니까요. 항상 주식은요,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고 내림이 있으면 또 오름세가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걸 하나의 그냥 현상으로 보셔야 돼요. 이제 투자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일가견을 갖고 싶다. 내가 좀 정말 어떤 어설픈 그냥 심리적으로 막 요동치는 그런 투자자가 아니라 내가 여러 가지를 다 분석하고 경험이 쌓인 노련한 투자자로 거듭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금융위기나 박살나는 거 이런 것들 거품 꺼지는 건요, 그냥 일반적인 현상으로 봐야 돼요. 현상으로. 30년을 살면 30년 동안 두세 번 정도는 이런 버블이 박살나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의 뭐 자연의 법칙과 같은 거예요. 자연의 법칙과. 재해와 같은 거라고 보시면 재해를 막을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금융시장의 버블을 막을 수 없고 부동산의 거품을 막을 수는 없고 막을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시기가 언제냐 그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라는 거죠. 그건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거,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금융위기 얘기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야, 그럼 주식에 돈 다 빼야겠네, 이 생각하고 있어요. 안전자산 돌려야겠네. 맞는 말이긴 하죠. 맞는 말이긴 해요. 근데 저는 한 발자국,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좋은 투자자로 거듭나기 위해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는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 그건 뭐냐면 이런 하락장에서 어떤 종목을 주워 담아야 될지 이번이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이번이. 여러분 경험이 없으시잖아요. 그럼 이런 폭락장에서 쉽사리 매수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떨어질 때. 우리 얼마 전에도 경험을 했잖아요. 증시가 이렇게 떨어질 때 쉽사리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 게 용기가 잘 안 나요. 용기가 안 나요. 근데 지금 이런 앞으로 커다란 어떤 쓰나미가 몰려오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배울 수 있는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기회 중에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가. 잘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이때 저평가된 것이 무엇인지를 분석하려고 애를 써요. 그때 애를 쓰기 시작해요. 이때 뭘 사야 되냐 우리가. 그러니까 관점을 바꿔야 돼요. 투자라는 건요, 화려한 기술이 아니에요. 투자라는 거는 관점 차이예요. 남들이 쫄고 겁먹을 때 나는 그걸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기회로 볼 것인지 아니면 정말 피하는 것으로 날 해석할 것인지 선택을 하는 거고, 1차적인 생각도 안전자산으로 돌려야지. 그럼 실제로 안전자산 사는 사람들 지금 몇이나 돼요? 딱 얘기해서.
몇이나 돼요, 진짜로. 비트코인 투자하세요, 여러분들. 이런 위기설을 막 보고 있지만 비트코인을 실제로 사서 보유한다라든지 금은을 실제로 사서 보유한다라든지 그런 사람이 실제로 몇이나 돼요. 제 얘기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나은 투자자가 되려면 일반적인 사람, 일반 평범한 사람들하고 생각하는 것 발상 자체가 틀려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하락장이 왔을 때 좋은 건 아니지만, 좋은 건 진짜 아니에요. 경제 박살났는데 뭐가 좋습니까? 좋은 건 아니지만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상황을 준비하라는 거죠. 그럼 지금 주식하지 말아야겠네. 막 지금 주식 막 접어야겠네. 이 생각이 아니라 지금부터 주식을 오히려 더 해야 돼요. 이럴 때. 상승장은 공부 안 해도 수익 난다니까요. 상승장은. 이럴 때는 수익, 공부 안 해도 수익 나요. 그냥 뭐 이평선 뭐 정배열 아무거나 사도 다 수익 나요. 그냥. 테마 잡으면 수익 나고. 근데 하락장은 아니에요. 그럼 지금일수록 더 공부를 해야죠. 지금일수록 더 수익 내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 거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더 고민하는 거고, 그리고 정말 이제 폭락장이 오고 막 시장이 꼬꾸라질 때 어떤 종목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 연습도 해봐야 되는 거고, 좀 그렇게 객관적인 어떤 분석이 필요합니다. 하락장 때 매수해봤자 손절 마이너스 5% 잡으면 하락장이고 뭐고 없어요. 그냥. 제 말이 이해되시죠? 예, 어차피 그 이상 떨어져도 난 그냥 마이너스 5%에서 그냥 손절하면 돼요. 무슨 하락장이라고 해서 갑자기 전 종목이 점하 찍지는 않아요. 점하를 막 찍지 않아요. 막 하락장이 왔는데 갑자기 내가 손절할 틈도 없이 막 하한가를 가는 거예요. 그런 종목은 많이 없어요. 네, 일반적이진 않아요. 그런 게. 모든 종목, 전 종목이 하한가 가거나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또 이제 상한 제도가 마이너스 30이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더 있어요. 그전에는 이제 상한 제도가 이제 15%라서 하한가도 잘 가고 그랬던 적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또 상황이 달라요. 지금은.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이런 식으로 좀 태도를 우리가 프로 정신을 갖고 하시는 게 필요한 거예요. 오히려 지금일수록 더 공부하고 더 배워야 된다니까요. 물론 하락장에서 이제 주식을 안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죠? 여러분들이 좀 더 나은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내가 좀 더 프로페셔널한 투자자가 되고 싶고, 내가 평생 이런 주식 투자로서 어떤 정말 전문가 못지않은 실력을 갖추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과 같은 상황이 여러분들한테 좋은 경험의 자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경험했으니까 얘기할 줄 아는 거예요. 이런 시장도 경험했으니까 대응할 줄도 아는 거고 볼 줄도 아는 거고. 그러죠?
예, 이런 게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좀 뭐 영상이 제 영상이 재미는 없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화려한 어떤 뭐 그림을 보여주거나 뭐 영상이 있는 거 아니고 이제 입 떠들어대기만 하는 거니까요. 뭐 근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 중에 도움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고 배우실 분들은 배우시고 그러시면 뭐 또 나은 거죠. 어차피 유튜브라는 게 뭐 돈 주고 보는 게 아니니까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